자, 곱셈 공식 하나 써볼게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플러스 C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대입해 주시면 팔은 영제곱 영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가 되는 거니까 따라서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는 마이너스 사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얘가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사를 곱해야 파, 좌변에 똑같이 팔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팔이라는 식이 있어요. 그러면 양변을 제곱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또 곱셈 공식 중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의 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A제곱의 제곱, 사제곱 플러스 B제곱의 제곱, C제곱의 제곱 플러스 이 둘씩 곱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또 대입을 해볼게요. 좌변은 팔의 제곱이니까 육십사가 나오고요. A 사제곱 플러스 B 사제곱 플러스 C 사제곱 플러스, 자, 그 다음에 이 식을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 거죠. 이 에이제곱 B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 플러스 C제곱 A제곱을 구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 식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 더 써볼게요. 이 식을 구하기 위해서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의 제곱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A제곱 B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 플러스 C제곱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씨 플러스 곱하기 A 플러스 B 플러스 C예요. 지금 제가 적은 이 공식들은 외우기도 힘들고 힘들지만 시험에 자주 나오기 때문에 전부 다 외워주시는 게 편해요. 자, 그러면 대입을 해주시게 되면요. 여기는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이죠. 십육은 A제곱 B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 플러스 C제곱 A제곱 플러스 얘가 영이니까 어차피 영이죠. 따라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십육이란 A제곱 A제곱 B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 플러스 C제곱 A제곱은 십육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가 십육이죠. 그러면 그대로 대입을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따라서 이 식을 정리하면 되는 거죠. 우리가 궁금한 건 A 사제곱, B 사제곱, C 사제곱의 합인 거니까 따라서 A 사제곱 플러스 B 사제곱 플러스 C 사제곱은 육십사 마이너스 십육이 돼서 이를 곱해주셔야 되죠. 앞에 이가 빠졌네요. 그러면 삼십이를 빼주셔야 되는 거죠. 삼십이를 빼주셔야 돼요. 그러면 빼주시게 되면 삼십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